함께 만드는 안전한 직장. 발달장애인이 직장에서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전지킴이 유한솔입니다. 오늘은 안전보호구 착용과 안전보건 표지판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안전보호구는 직장에서 일을 할 때 안전을 위해 착용하는 도구인데요. 대표적으로 마스크, 장갑, 작업화, 안전모 등이 있어요. 안전보건 표지판은 주변에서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는 것을 알려주는 안전표지판이에요. 각 직장마다 사용하는 안전보호구와 안전표지판은 조금씩 다른데요. 직장에서 안전보호구를 착용해야 한다고 할 때는 지시에 잘 따라주셔야 돼요. 착용 방법을 잘 모르겠을 때는 한 번 더 설명해달라고 부탁하세요. 아, 수영 씨가 출근을 해서 근무복을 입고 있네요. 수영 씨, 안녕하세요. 꼭 일하기 전에는 수영 씨처럼 근무복을 입어야 돼요. 또 하나는 일을 하기 전에 매니저님께 주의사항에 대해서 잘 듣고 따라야 돼요. 그 다음은 업무에 따라 어떤 안전보호구를 해야 하는지 알아봐야 하는데요. 수영 씨, 오늘은 어떤 업무를 하게 되죠? 아, 물건을 옮기는 일이네요. 맞아요. 물건 사이에 손이 끼거나 물건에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물건을 옮길 때는 꼭 장갑을 껴야 돼요. 장갑은 손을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보호구예요. 장화나 작업용 신발을 신는 것도 중요해요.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수 있거든요. 냄새가 많이 나는 곳에서 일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 안전해요. 또 물건이 위에서 떨어지거나 머리를 부딪힐 수 있는 위험한 곳에서는 안전모를 써야 하는데요. 마스크나 안전모는 답답하다고요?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는 일하기 전에 꼭 안전보호구를 착용해야 돼요. 수영 씨, 안전보호구를 착용한 뒤에는 일을 하는 장소에 가서 주변에 안전표지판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. 안전표지판은 크게 네 종류만 기억을 하도록 해요.
금지 표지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하면 안 되는 것을 설명해요. 경고 표지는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으로 노란색과 검은색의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. 삼각형 안에 있는 그림을 잘 봐야 돼요. 세 번째는 보호구 착용 표지판이에요. 맞아요, 수영 씨. 그건 비상구를 안내해주는 안내 표지예요. 안내 표지는 녹색으로 되어 있죠. 수영 씨, 일하기 전에 확인해야 하는 안전보호구와 안전표지판, 이제 잘 알겠죠? 일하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하고 조심하면 더 안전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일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하는 것들이에요. 첫째, 근무복 입기. 둘째, 매니저님께 주의사항 잘 듣고 숙지하기. 셋째, 안전보호구 확인하고 올바로 착용하기. 넷째, 안전보건 표지판 확인하기. 이렇게 네 가지 안전수칙 꼭 기억해 주세요. 함께 만들어가는 더 안전한 직장 생활의 안전지킴이 유한솔이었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